제가 기도함으로 새벽 기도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힘이 되고 능력이 되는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의 말씀을 붙잡았기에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기뻐하고 주의 말씀이 내 삶에서 이루어지는 것을 목도하며 기뻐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두 우리의 절망과 낙담과 낙심을 우리가 밀어내고 하나님을 향한 소망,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붙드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요한계시록, 죄송합니다. 요한계시록 14장 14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14장 14절에서 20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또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인자와 같은 이가 앉으셨는데 그 머리에는 금 면류관이 있고 그 손에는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또 다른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구름 위에 앉은 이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당신의 낫을 휘둘러 거두소서. 땅의 곡식이 다 익어 거둘 때가 이르렀음이니이다 하니, 구름 위에 앉으신 이가 낫을 땅에 휘두르매 땅의 곡식이 거두어지니라. 또 다른 천사가 하늘에 있는 성전에서 나오는데 역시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또 불을 다스리는 다른 천사가 제단으로부터 나와 예리한 낫 가진 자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불러 이르되 네 예리한 낫을 휘둘러 땅에 포도송이를 거두라. 그 포도가 익었느니라 하더라. 천사가 낫을 땅에 휘둘러 땅을 포도를 거두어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 틀에 던지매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히니 틀에서 피가 나서 말 굴레까지 닿았고 1600 스타디온에 퍼졌더라. 아멘. 예, 오늘도 우리가 함께 요한계시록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계속 묵상하고 있는데 요한계시록을 삼류 SF 소설보다 못한 이 잡설로 만들어버리는 자들이 제법 있습니다. 교회사를 통해서 몇 군데 출연을 많이 했고, 특별히 그런 교회사에서 출연한 그 잡설을 말한 자들이 한국교회에 지대한 영향을 끼쳐왔습니다. 이 잡설이 신학이 되고 신앙이 되는 순간에 이 순교자의 신앙, 정말 아름다운 순교자의 신앙이 아니라 정말 오도된 광기의 신앙으로 변하게 되고, 이 확증 편향의 이야기들이 마치 진리인 양 우리 가운데 그냥 펼쳐지고 유통되고 소비됩니다. 이런 광적인 열광이 있으면 항상 비집고 들어오는 것이 있어요. 주술, 무속, 기복. 그래서 우리 한국교회가 자꾸 주술이나 무속이나 기복과 연결되는 고리가 있는 이유는 바로 올바른 신학, 올바른 가치, 올바른 기준에서 벗어나기 때문이지요. 요한계시록은 읽고 듣고 지키는 자에게 복을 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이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셔요. 어떤 복이냐? 우리가 생각하는 물질주의 세상, 자본주의 세상에서 복을 거머쥐고 우리가 생각하는 이득과 윤택을 거머쥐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러한 악한 세상, 이 짐승의 표가, 짐승의 이름에 그 새겨진 그 표가 생애의 모든 것을 결정한다고 믿는 바벨론의 이 권세가 종횡무진하는 세상 속에서 우리는 다른 세상을 봅니다. 어제도 계셨고 오늘도 계시며 이제 곧 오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보는 우리의 현실이 아니라 그 현실 위에 계신 역사 속에 종횡무진하시는 하나님을 보는 눈이 열리는 복을 받습니다. 짐승의 권세가 약속하는 음행의 포도주, 그리고 진노의 포도주, 그 다음 안정과 안락의 포만의 포도주를 거절하고 변절하는 힘을 받는 복을 받습니다. 이 시대의 정신에 저항하는 자들이 되고 고분고분하지 않고 세상의 노래가 아니라 하늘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르는 복을 받습니다. 그래서 어제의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복을 받습니다. 이 복이 오늘도 우리 모든 아름다운 식구들, 아름다운 공동체에 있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의 복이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14절을 보니 흰 구름 위에 인자와 같은 이가 앉으셨다고 말합니다. 요한이 눈을 들어보니 바로 그 흰 구름 위에 하나님께서 펼쳐놓은 그 하늘의 보좌 위에 바로 인자와 같은 이가 앉으셨다. 예수 그리스도가 앉아 계시는 것을 보는 것이죠. 제가 계속 말씀드립니다만 사도 요한의 시대는 이 도미티안 황조의 그 권력이 정점에 달하던 시기였습니다. 자신의 권력이 정말 이제는 신적인 것으로 숭배되고 경배되어서 황제 숭배가 극에 달하고 있던 시대. 그래서 황제가 신이고 황제가 모든 시작이고 모든 과정이고 결론이라고 말하는 시대에서 이 요한은 하늘을 보니, 눈을 들어보니 바로 이 땅을 다스리시는 이는 로마 황제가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 인자와 같으신 이가 바로 이 역사의 주인공이시고 이 역사의 심판자이시고 이 역사의 모든 것이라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시대의 잔혹한 처참한 우리의 현실들을 볼 때마다 과연 이 시대, 이 현실에서 우리의 신앙이 무슨 가치가 있나, 우리의 신앙에 무슨 의미가 있나라는 질문이 하루에 12번 아니죠. 수시로 때때로 들게 됩니다. 현실로 다가오는 압박들이, 우리를 짓누르는 이 현실의 무게들이 느껴질 때마다 우리는 이 요한과 같이 하늘을 보아야 합니다. 흰 구름 위에 계신 인자와 같은 이를 보아야 합니다. 망상이나 허상을, 환상을, 그냥 현실이 없는 것을 보라는 말이 아니죠. 여전히 이 땅의 현실은 참혹하지만 그 현실 위에 계신 바로 인자와 같은 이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보는 눈이 필요한 것이죠. 절망스럽습니까? 패배감에 짓눌리십니까? 그 마음속에 답답함이, 갑갑함이 정말 차올라서 어찌할 줄 모르시겠습니까? 눈을 들어 하늘을 봅시다. 눈을 들어 우리와 이 인생들을 주관하고 계시는 보좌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는 이 아침이 되고 이 하루가 되고, 아니 우리의 평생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인자가 계신데 그 머리에는 금면류관이 있죠. 로마 황제의 권력의 보좌가 아니라 바로 승리를 상징하는 그 정말 능력을 상징하는 금면류관이 예수님에게 있습니다. 그리고 그 손에 예리한 낫이 있어요. 그래서 그 천사가, 한 천사가 나와서 예수님께 외칩니다. 뭐라지요? 당신의 낫을, 그 낫을 휘둘러 가소서, 거두소서. 예, 그러면서 15절 보니까 땅의 곡식이 다 익어 거둘 때가 이르렀습니다. 예, 때가 되었다는 것이죠. 이 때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개입과 하나님의 역사가 말하는 카이로스, 하나님의 때가 되었습니다 라고 이 천사가 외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낫을 휘두르시죠. 그리고 16절 보니까 땅의 곡식이 거두어집니다.
여기서 곡식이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뜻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추수라 하는 것이 단순히 어떤 그냥 곡식을 결실을 거두는 것이뿐만 아니라 바로 성도들을 보호하시고 성도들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성도들을 향한 추수를 말씀하시는 것이죠. 신천지나 잡단, 잡설을 외치는 자들이 말하는 그런 이상한 추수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 신약과 구약과 이 모든 인류의 역사에 있어서 지켜오시며 때가 되면 그 완벽한 승리를 선포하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때가 되면 하나님은 실패하지 않으셨다는 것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때가 되면 우리에게 풀어놓으신, 펼쳐놓으신 그 뜻들이 모두 성취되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내가 계획한 때가 아닐 수 있습니다. 내 예상과 다른 시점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도 믿으십시오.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경륜을 믿으시고 하나님이 반드시 거두실 것이고 반드시 내 인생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가실 것을 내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셨고 정말 그리스도의 예수의 날까지 이루시는, 그리고 이루셔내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와 하나님의 그 일하심을 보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고 나서 17절부터 20절은 그 앞에 있는 추수와는 또 다른 추수가 나오죠. 17절에 보니까 또 다른 천사가 성전에서 나옵니다. 역시 예리한 낫을 가지고 있지요. 그런데 그 낫을 가지고 있는데 18절에 보니까 불을 다스리는 다른 천사가 나와서 그 천사에게 말을 합니다. 예리한 낫을 휘둘러서 땅에 포도송이를 거두라. 포도가 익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포도송이, 땅에 있는 포도송이를 이 추수하는 장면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이 19절에 보면 이 천사가 낫을 휘둘러 땅에 포도를 거두었어요. 근데 이것이 곳간에 저장되거나 어떤 다른 것이 아니라 어떻게 되지요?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 틀에 던져집니다. 이 포도의 수확은, 추수는 바로 성도들을 이 곡식으로 거두는 추수와는 다른 바로 심판의 추수가 되는 것이죠. 즉 하나님의 백성들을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완벽하게 완성시키시고 이루어가는 추수가 있는 동시에 바로 이 땅을 향한 진노와 심판의 추수도 결코 포기되거나 변경되거나 이 이상하게 변환질되지 않고 반드시 시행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근데 진노의 큰 포도틀에 포도를 던졌는데 20절에 보니까 뭐가 나옵니까? 포도즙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히니 틀에서 피가 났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 심판의 이유가 되고 심판의 결과가 되는 것이죠. 이 포도주의 이 실체는 무엇입니까? 악함.
많은 사람들의 피를 머금었던, 많은 사람들의 그 피를 통해서, 희생을 통해서, 목숨을 통해서 세워졌던 바벨론의 권세, 짐승의 권세를 이렇게 보여줄 뿐 아니라 그 피가 가득 차서 어떻게 되었다고 되어 있습니까? 말굴레까지 닿았다, 이 말머리까지 닿았다는 뜻입니다. 말머리까지 피가 차올랐다는 것이죠. 그리고 1600 스타디온, 이것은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우리로 얘기하면 한라에서 백두까지 온 이스라엘 전역에 번져 있더라. 그 피가 넘쳐 흐르더라. 이 죄의 관영함과 그 죄의 관영함에 대한 하나님의 이 심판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어떤 심판입니까? 공의를 저버리고 번영에 기생하던 자들이죠. 바벨론이 약속하는 것은 뭐였습니까? 짐승의 표를 받으면 경제적으로 문제가 없었습니다. 안정적인 삶을 살 수 있고 안정적인 이 생산과 공급이 이루어지게 하는, 바로 경제를 통해서 사람을 쥐어 틀어 잡는 그 권세에 기생하지 않았던 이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그 권세에 기생하며 그 권세에 빌붙어서 그것에 인생을 걸었던 자들이 이 심판의 이 진노의 포도주틀에 던져지는 것이죠. 짐승의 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안정과 윤택의 그 누리며 그 안락 속에 살아가던 사람들입니다. 바벨론 음녀가 주는 음행의 포도주, 영적 음행의 포도주에 취해서 마음대로 살아가던 자들에게 심판이 선포됩니다. 우리의 눈을 들면 여전히 용의 권세, 짐승의 권세, 바벨론의 권세가 더 압도적이죠. 현실의 권세가 더 힘이 세 보입니다. 현실의 권세가 더 놀랍게 우리의 삶의 구석구석으로 이 스며들어오고 침입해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감히 그들의 권세에 저항한다는 것은 언감생심 꿈도 꾸지 못할 것이 우리의 현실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러나 하나님 오늘 선언하시는 것이죠. 반드시 진노의 그 포도주의 틀에 던져질 것이다. 용의 권세, 짐승의 권세, 바벨론의 힘이 아무리 우리의 현실을 겁박하고 위협하고 우리를 짓누를지라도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 때가 되면 그 진노의 포도주의 틀에 던져지고 심판받게 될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반드시 낫이 휘두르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반드시 진노의 포도의 틀에 던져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의 참혹하고 참담한 냉엄한 현실에 주저앉지 마십시다. 이러한 짐승의 권세가 종횡무진 역사하는 현실에 우리의 마음이 무너질 때도 있고 낙심될 때 있으나 반드시 진노의 포도주의 틀에 던지실 하나님을 믿고 일어서는 우리 모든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말 종말에 대한 두려움과 공포를 자극하는 수많은 이야기들이 오늘날 우리 시대의 문화로 유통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상품에 보면 아포칼립시스, 즉 종말에 관한 이야기들이 수없이 던져지고 있죠.
하지만 실제로 그 일이 일어날 것인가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고개를 갸우뚱합니다. 이렇게 번영하는 세상, 이렇게 많은 것을 윤택하게 만드는 세상을 보면서 과연 그때가 오겠냐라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다른 생각들이 있지요. 과연 하나님 구원하신 추수가 올까? 심판하시는 추수가 올까? 뭐 저 현실과는 좀 연관고리가 없거나 아니면 내 대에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 거야. 뭐 누군가 어느 시대에 그렇게 되겠지라고 생각하며 이런 하나님의 계시에 대해, 이런 하나님의 역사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그냥 아무런 관심이 없는 시대지 않습니까? 오히려 바벨론의 음녀가 제공하는 포도주에 매료되고 중독되어서 그것에 그 시대에 순응하고 동화되어 살아가는 시대가 아닙니까? 오늘 우리는요, 먹고 사니즘이라는 거대한 이 압박 앞에 서 있습니다. 먹고 사는 문제. 바벨론은 그것을 이야기하죠. 먹고 사는 문제에서 너는 자유하냐고 우리를 협박합니다. 우리는 그러나 그때 고개를 듭니다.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들의 힘이 여기 있죠. 나는 짐승의 권세에 굴하지 않으리라. 나는 바벨론의 제국의 논리와 시스템과 가치에 내 기준에 하나님께 드려지는 내 인생의 가치를 그 바벨론에게 갖다 바치지 않으리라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때, 구원의 추수, 심판의 추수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종결을 향하여 달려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눈을 들어 인자와 같으시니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바벨론의 힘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권능을 믿고 오늘 뚜벅뚜벅 묵묵하게 묵직하게 오늘의 현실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아름다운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의 물결이, 이 세상의 그 힘이 정말 압도적으로 보입니다. 누구 하나 그 힘에 저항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힘에 고개를 조아리고 마음을 조아리며 동화되고 순응되어서 살아남기를 정말 원하고 있습니다. 그 현실에 저항하면 내 인생이 끝날 것 같은 두려움을 주는 이 시대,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므로 이 답답한 현실, 이 절망적인 현실이 아닌 하늘의 역사, 바로 하나님 나라의 역사가 오늘 이 땅에서 도도하게 묵묵하게 일구어가고 있음을 보는 믿음의 눈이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좌에 계신 인자와 같으시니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추수하는, 그리고 심판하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역사를 믿고 오늘 우리의 인생을 뚜벅뚜벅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막연함, 어떻게 되겠지의 우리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반드시 우리의 현실에서, 우리의 인생에서 펼쳐짐을 믿고 담대하게 걸어가는 우리 모든 아름다운 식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